불교에 관심이 좀 있으신 분이라면 잘 아시는 얘기겠지만 사실 그 불교의 경전은 그 기록으로 이렇게 전해져 내려온 게 아닙니다. 몇백 년간을 구전으로 그 암송돼서 이렇게 계속 전해 내려오다가 후대에 기록이 됐다고 합니다. 그런데 지금 그 불교의 경전을 읽으면 굉장히 생생합니다. 정말 그 어떤 그 내용을 읽으면 붓다가 지금 내 앞에서 뭐 얘기를 해주고 충고를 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아주 생생합니다. 이 방대하고 이 디테일한 내용들이 모두 그 몇백 년간 이렇게 암송돼서 이렇게 전해져 내려왔다는 게 참 신비롭습니다. 근데 이제 붓다도 그 사람의 형상으로 태어난 이상 어딘가 그 세속적인 측면이 엿보이는 면이 있습니다. 이제 한 번에 이제 붓다가 제자들에게 이제 하는 얘기인데, 내가 그 고행을 할 때는 콩 한 조각으로 며칠을 버텼다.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. 지금 콩하고 그때 콩하고 똑같다. 그러니까 그 작은 콩으로 며칠을 버티느라 얼마나 고생했겠느냐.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서 제자들에게 이제 너희들이 지금 뭐 얼마나 편하게 수행하는지 아느냐, 뭐 그런 취지의 얘기를 하는 거죠. 지금 뭐 흔히 말하는 아재들이 나 때는 말이야 뭐 하는 그런 <laughs> 이제 얘기죠. 그리고 이제 붓다가 이성에 대한 욕구를 그 금기시했는데 또 어떤 구절에는 그것과는 약간 상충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. 수많은 제자들이 있으니까 어떤 제자들이 더러 그 여자들에게 그 휘둘리고 또 여자들 그 뒷공무니를 쫓아다니고 이제 그런 제자들도 있었던 모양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붓다가 이제 하는 말이 그렇게 그 여자들 비위를 맞추고 잘 보이려고만 하고 그렇게 뒷공무니를 쫓아가면 여자들한테 결국 호감을 살 수 없다. 오히려 그 수행에 전념하는 수행자들을 여자들이 좋아한다. 이제 그런 취지의 말을 합니다. 이 말을 잘 생각해 보면은 뭐 수행이라는 것도 어떤 측면에서는 뭐 이성에게 잘 보이기 위한 그런 수단이 되는 것인가, 뭐 그런 오해도 불러일으킬 수가 있는데요. 아마 붓다도 아무리 그 수행자라고 하더라도 이성에게 그 더 잘 보이고 싶어하는 어떤 근원적인 욕망에서 누구도 그 자유로울 수 없다는 그 현실적인 한계를 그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또 하나는 이제 제자들 가운데 그 여성의 유혹에 넘어갖고 이제 파괴를 하는 경우가 더러 있었던 모양이에요. 붓다가 파괴한 제자를 지칭해서 이제 나머지 제자들에게 하는 말이 있는데 뭐냐면 잘 되지 못할 것이다. 가진 것을 모두 빼앗기고 원하는 것은 결국 얻지 못할 것이다. 이제 그런 내용의 그 설법을 하는데 상당히 현실적이죠. 기원전의 아득한 시대에 하신 말씀임에도 지금도 아주 생생하게 느껴지고 또 현실적으로 느껴지고 그렇습니다.